자두 잡아라, 잡아라. 안돼, 자두가 잡았다. 가야?
어, 어.
안돼, 너무 너무 멀리 왔어.
어, 어, 줄넘기가
Oh my god.
희생된 줄.
다시 다시 다시.
이제 안 올라간다. 아예 안 돼.
맞다, 바로
아, 열차. 나 방 팔짝. 애가 막 돈다.
어,
야, 골키퍼.
어 자두 자두도 같이 놀자 해라. 오빠 안 돼. 하람이 앞으로 와. 어, 어 자두 잘하네.
어, 자두, 자두 캐리.
롯도.
아이고, 오구, 오구 자두 잘한다.
잘 뻔했어.
어, 자두, 어, 수고해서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옷 입어서 기분 안 좋나? 응?
갈래.
응, 오빠 잘 가. 오빠 바이바이. 나중에 만나. 응? 인사하는 거야, 눈 인사. 음, 짝짝짝 새가 날아다닌다. 음. 냥, 냥. 자두야. 우리 자두 밖에 보고 있어? 응? <laughs> 여기 좋아. 쉬고 있어요. 잘 거가? 잘 거야? 털 밀어서 깔끔하네. 자두, 자두. 잠이 와. 잠 오나? 응? 한숨 자라 그럼. 자고 나중에 놀자.